연상연하 커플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한때 드라마를 비롯해 유행처럼 여겨졌던 연상연하 커플. 과연 연상연하 커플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어떠실까? 연상연하 커플이 유행이었던 몇 년 전, 유독 여성분들에게서 상담 쪽지가 많이 왔었습니다. 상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의 내용인즉 처음엔 말 잘 듣고 귀여워서 사귀었던 이 연하 남자가 일, 이 년 정도 되니 말도 잘 안 듣고 제멋대로 굴고 오히려 자기를 깔보는 듯하고 나이 많은 여자라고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이 만남을 참고 지속해도 되는지 대략 이런 내용들의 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분들이 몰랐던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은 변할 수 있다는 것이고, 둘째는 남자는 휘어잡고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연상 여자를 좋아하는 남성들의 특징은 연하 여자보다 누나같이 더 내 마음을 품어주고 날 더 이해해주고 챙겨줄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지 여자 말에 복종하고 싶어서 만나는 남자는 없습니다. 그런데 연하남을 좋아하는 여성분들 중에는 남자가 자기 말을 잘 듣고 따라주길 바라고 남자보다 자기가 주도권을 잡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가정의 권위가 남편에게 있다는 것을 구약부터 신약까지 명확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여성분들이 들으면 기분이 좀 안 좋으실지 모르지만 이것은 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가정의 권위입니다. 이것은 남녀평등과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럼 연상연하 커플이 결혼하면 안 된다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나보다 어린 남편에게도 순종이 가능한 마음으로 사귄다면 나이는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남편 위에 군림하고 내가 주도권을 잡고 가정을 이끌려는 목적으로 나이 많은 오빠보다 어린 남자가 편하겠다는 생각과 또 세상 유행에 휩쓸려서 만난다면 그것은 성경적이지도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러한 자존심 문제로 언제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남편이 제대로 본을 보여야 제가 말을 듣죠. 그래도 남편 말을 꼭 들어줘야 되나요? 이미 결혼했다면 남편의 요구가 성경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남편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여자가 너무 힘든 거 아닌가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정말 좋은 남편 만나기 위해 기도하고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자존심과 희생과 나의 헌신이 정말 빛날 수 있는 그런 존경할 수 있는 믿음의 남편을 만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이 말씀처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는 남편을 그렇게 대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아내를 하녀 부리듯이 하라는 것이 아니라 아내를 목숨 다해 사랑해야 하죠. 그런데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그 깊은 마음은 아내의 순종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가정의 바람직한 모습입니다. 이럴 때 그 가정에 천국과 같은 행복이 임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여성들에게 자존감을 세우고 절대 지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남성들을 휘어잡으라고 가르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세상의 문화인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봉사와 헌신을 많이 해도 기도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집에서 남편을 무시하고 가볍게 본다면 그 여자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남자 편을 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제 여동생이 있어도 똑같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모든 남자에게 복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의 남편에게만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의 순종이 정말 힘들지 않고 남편을 존경하고 따르는 것이 행복한 그러한 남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나의 관점을 성경에 맞춰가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남자들은 그러한 순종적인 여자를 만나서 목숨 다해 사랑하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해야겠죠. 서로 간의 주도권보다 나이의 많고 적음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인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